꼭 선택지 5개 중에는 정답 말고도 말 자체는 지문에 나와 있는 맞는 말이 꼭 들어있어. 그러면 애들 거기에 홀라당 넘어가는 거야. 말은 맞지만 이 문제가 원하는 게 그게 아니라고 지금. 이런 거가 약한 거야. 선생님, 그럼 어떡하라는 얘기입니까? 밑줄 친 이유 묻는 문제만 30문제 연속으로 풀어. 그냥 기출문제 이만한 거 하나, 그 엄마 뭐야 그거 있잖아. 엄마 혓바닥 mother tongue 그거 꺼내놓고 싹 넘기면서 기역에 이유 들어있는 것만 그냥 계속 그 뭐라 그러냐 이렇게 붙여놓는 거 이렇게. 포스트잇이 아니고 이렇게 표시해놓는 거 있잖아. 그거 나도 알아. 인덱스. 인덱스를 바바바바바바바 붙여놓고 오늘은 내가 기역의 이유 문제 자주 틀리니까 이거를 그냥 다 그냥 마스터를 하겠다. 그것만 네 문제가 있잖아. 그거 한 문제만 풀어. 보기 박스도 풀지 마, 일치도 풀지 말고 어휘도 풀지 말고 한 문제만 풀어. 그리고 풀고 넘어가, 풀고 넘어가, 풀고 넘어가. 그걸 한 30문제 풀잖아? 그러면 이게 침팬지여도 마스터를 하게 돼요. 왜냐면 묻는 게 계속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되거든, 이거. 아, 이런 문제가 묻는 건 어차피 이런 거구만. 이게 비슷해, 비슷해. 그런 노력을 해본 적이 없는 거지. 그걸 해봐야 돼.